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추천주 다섯 가지로 좀 말씀드릴 건데, 오스테오닉, 그리고 이제 제주반도체, 라이트론, 하이딥, 스피어파워. 자, 이 다섯 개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모두 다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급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종목인 만큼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자, 금일 기준 이 미국 셧다운 우려감이 해소됐죠. 자, 그리고 이제 이란이 이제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에 참여하지 않겠다라고 딱 선을 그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해도 이제 정치적으로 대외적으로 너무나도 좋은 내용인데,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또 뭐가 있었죠? 최근 지속적으로 이제 문제시되던 이 국채 금리 부분도 급락을 하면서 지금 안정세를 찾아가는 국면 속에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해외적인 부분이에요. 국내 이슈는 또 뭐가 있죠? 이 공매도 부분인데, 이 외인과 기관에게도 개인과 똑같은 요건을 정해준 겁니다. 자, 이에 따라서 증시 건전성도 좋아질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증시를 뒤흔들었던 이슈가 하나둘 해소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만큼, 자, 여러분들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바닥에서 종목들을 잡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자, 지금 현 지수 흐름을 지금 이렇게 주봉으로 좀 보더라도, 자, 보시면 이제 장기 이평선을 다시 한 번 더 뚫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이게 왜 의미가 있냐? 자, 이 전주의 흐름을 보면은 뚫었다가 밀렸죠. 이렇게 윗꼬리 만들었잖아요. 뚫었다가 밀렸는데 이거를 다시 한 번 더 올라간다? 그러면 상승 투심이 하방보다 더 세단 얘기예요. 사실상 지금 오늘부로 이 공매도도 이제 어떻게 보면 외인과 기관 그리고 이제 국내 개인 투자자들이 동일한 조건이 됐기 때문에 이 세력들도 긴장할 수밖에 없다. 갖고 있는 공매도가 있으면 일단 털고 다시 시점을 잡아갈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럼 다시 턴다는 얘기는 뭐죠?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 지수 흐름으로 볼 때 이 상단이 이천육백 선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부각이 있어가지고 좀 긍정적이다. 자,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그래서 바닥에서 잡아야 된다라는 좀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먼저 오스테오닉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이 회사는 이제 쓰리디 프린팅으로 척추 임플란트를 만든 회사고 최근에 실적도 양호하게 났습니다. 자, 이제 막 여기 장기 평선이죠. 자, 이 조정 이후에 이미 한 달 동안 충분히 바닥에 대한 확인을 마쳤다. 자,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충분히 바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아까 지수까지 해서 같이 고려해서 말씀드렸죠. 하락 중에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매집이 계속해서 있어 왔다. 이런 구간에서도 매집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지금 바닥 확인은 이미 한 달 동안 했고 편하게 잡아갈 수 있는 구간이다. 자, 이 종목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육삼삼육으로 자, 종목 이름 남겨주세요. 이 오스테오닉 남겨주시면 되고요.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대응 리포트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대응 리포트가 뭐냐? 종목에 관련된 재료, 그리고 이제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 자, 이런 내용들 제가 상세하게 정리해 놓은 겁니다.
차트만 보고 거래할 수는 없잖아요. 자, 이런 내용도 제가 정리해놨으니까 내가 이거를 갖고 있거나 매수할 계획이 있다. 자, 그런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오스테오닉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바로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두 번째예요. 두 번째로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종목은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on-device 에이아이 수혜주로 현재 꼽히고 있는 종목이에요. 오늘자로도 지금 현재 거의 오에서 십 퍼센트가량 이제 등락, 변동성을 좀 보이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보면은, 자, 이 구간을 좀 봐야 돼요. 장기 평선을 뚫고 지금 이제 지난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음봉이 나왔죠. 음봉을 통해서 조정까지 이미 마무리가 되면서 바닥 확인도 마쳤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된 자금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오늘자로 나온 이런 이슈도 받쳐주고 있는 너무나도 긍정적인 상황이에요. 차후 충분히 제가 볼 때는 이 오천오백 원 구간을 넘어서는 흐름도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자, 이 종목 관심 있게 보시면 여러분들 이 계좌에 분명히 도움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이 종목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 육삼삼육으로 자, 제주반도체라고 이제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이 대응 리포트 갖고 있는 거 여러분들께 하나 보내드릴 건데, 자, 앞서 말씀드렸죠. 자, 종목 관련 재료, 그리고 이제 이, 이 회사 관련해가지고 추가적으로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 제가 정리해 놓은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거 꼭 가져가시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다음 세 번째 종목 말씀드릴 겁니다. 자, 세 번째 종목 여러분들 라이트론입니다. 엘에프피 배터리 이제 관련주로 현재 기대감을 키워가고 있는 종목이고, 당연히 이차전지 섹터예요. 자, 이 구간을 보시면 여러분들 막대한 매집이 들어오면서 상단 저항 매물을 한 큐에 뚫어버렸습니다. 그 매물 소환은 이미 지난주에 마쳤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의 캔들이 있죠. 아래 구간까지 조정이 나오면서 바닥 확인도 이미 마친 상태예요. 자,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양봉으로 이제 매수세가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게 이차전지 섹터라고 그랬죠. 최근에 이차전지 섹터 전체적으로 조정 이후 다시 한번 더 반등을 해 나가려고 하는 그런 시점에 있습니다. 자, 이 부분까지 함께 볼 때 섹터 전반의 분위기도 이 종목의 상승을 바-, 뒷받침해 줄 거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단기적으로 볼 때 충분히 이 구간 오천 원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 종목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자, 라이트론이라고 이렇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제가 갖고 있는 이 대응 리포트 정리해 놓은 거 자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바로 이어서 제가 네 번째 종목 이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네 번째 종목은 하이딥입니다. 갤럭시 스마트워치 관련주죠. 삼성의 이 터치 아이씨를 독점으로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누구의 역량이 강하다? 삼성의 역량이 너무나도 강한 종목이다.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상반기 불과 몇 개월 안 남았죠. 이 개월도 안 남은 상황인데 이 갤럭시 피투가 이 년 만에 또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당연히 이 스마트워치 관련주인 이 하이딥에게는 호재고 그 기대감은 이제부터 나오기 시작을 할 거다. 이때 가서 보려고 하면 늦는 종목이에요. 자, 차트 흐름으로 볼 때 이미 바닥 확인, 장기 이평선 바닥까지 도달한 상황이고, 지금 여기에서 이탈하는 흐름을 보였다가 다시 한 번 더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아래 꼬리로 지금 이렇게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직은 거래량이 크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조용할 때 바닥에서 조금씩 매집을 해나가는 거예요. 그런 걸 매집이라고 합니다. 자, 이 종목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 육삼삼육으로 자, 하이딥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은 자, 이 종목에 관련된 이 추가적인 부각 가능성 높은 재료, 그리고 회사와 관련해서 주목해야 될 포인트 정리해 놓은 대응 리포트 제가 갖고 있는 거 바로 하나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어서 마지막 종목, 다섯 번째 종목인 이 종목에 대해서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다섯 번째 마지막 종목 스피어파워입니다. 탈모 시장 관련주죠. 차트 흐름상 얼마 전에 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했다가 이 장기 이평선에 대한 확인을 한 번 마치고 두 번, 지금 무려 두 번을 마치고 상승으로 방향성을 이미 거의 확정을 지어 놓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십일선 위까지 안착하려고 하는 시도 흐름도 보이고 있는데, 자, 첫 시도에 당연히 이렇게 조정 흐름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윗꼬리가 보이고 있지만 이런 종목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갈 거다. 왜? 이미 큰 흐름은 여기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승으로 이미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투심이 계속해서 붙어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구간들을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렇게 계속해서 매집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이탈된 물량이 하나도 없다. 이 종목은 최소, 자, 이 구간 저는 과감하게 만 이천 원 구간까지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얘기 좀 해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이 바닥이에요. 이제부터 잡아가면 됩니다. 자, 이 종목 이름이 뭐라고요? 스피어파워. 자, 이 종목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요. 자, 이 종목 내가 갖고 있거나 아니면 신규 매수에 관심이 있다. 자, 상단 연락처로 구구오 육삼삼육으로 스피어파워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이 종목에 관련해서 이제 재료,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체크해야 되는 주목 포인트 제가 정리해 놓은 거 대응 리포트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이 자료 여러분들께 하나씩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총 다섯 종목을 추천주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런 종목들은 제가 이제 운영하는 이 카톡방에서 모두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단 링크, 유튜브 영상 제목을 누르면은 거기 링크가 나옵니다. 그 링크를 통해서도 입장이 가능하고, 만약에 나는 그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카톡 남겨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담아가야만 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정확하게 선착순 오백 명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히든주입니다. 자, 소개를 좀 해드리면, 자, 미국 시장 진출, 그리고 이제 이십사 년도 본격적 실적 성장이 전망, 바이오 섹터, 국산화, 그리고 이제 독점, 유일, cancer moonshot, 중동 진출, 어마어마합니다. 놓쳐서는 안 될 키워드가 모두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히든주가 괜찮은 이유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올해 초에 사실 이차전지 에이아이만 올랐죠. 다른 종목들은 이제 맥없이 빠진 경우가 많았는데, 자, 이 구간을 한번 잘 보세요. 이 종목 쭉 올라왔죠. 시장의 상승 트렌드에도 함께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증시를 흔드는 악재가 뭐예요? 이스라엘전 전쟁이죠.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급등도 있었죠. 자, 온갖 악재 속에서도 하락이 거의 없었다. 자, 보시면은 안정된 횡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냐? 상승할 때는 상승을 하고 증시가 빠질 때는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찾아 헤매던 종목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왜 사야 하는지를 좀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가 없다가 터진 거래량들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보면 없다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도 없다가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줄 때만 주가를 이렇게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매집을 했던 구간들을 살펴보면 여기와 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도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개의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일억 칠천만 주를 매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팔십 퍼센트가 하락하는 동안에 시장에 풀린 건 얼마? 고작 사천백만 주예요. 일억 칠천만 주나 모았는데 그 중에 사천백만 주만 풀면서 이렇게 주가를 떨겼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일부러 강제로 억지로 끌어내렸다라는 거예요, 가격을. 세력은 아직 일억 삼천만 주나 갖고 있는데 이게 아직 여러분들 시장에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구간을 잘 보시면은 올해 이제 바닥에서 이백 퍼센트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일 때에도, 자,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냐? 아니에요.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예요. 자, 이게 무슨 신호냐? 물량 테스트가 이제 시작됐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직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단기 흐름을 횡보세로 만들면서 역배열에서 지금 정배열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세력이 들고 있는 이 물량 일억 주 이상을 여러분들 털어내려고 하면은, 자, 여기 터진 거 보이시죠? 이거를 넘는 거래량이 발생해야만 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미리 잡아놔야만 장기 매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장기 매집주를 주겠다, 정말로 오랫동안 내가 매집을 하려고 그 종목을 받아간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렇게 장기 매집이 이미 된 종목에 숟가락만 얹어가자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지금이 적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종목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하나 딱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세력 평단가 구간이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얼마라고 그랬죠? 아직 일억 주 이상이 시장이 풀려야 됩니다. 올해 초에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로 몇 프로? 이백 퍼센트가 간 주식이에요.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 세 배, 네 배가 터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장기 매집주라는 게 여러분들이 장기 매집을 하는 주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종목 준다는데 가지 마세요. 장기 매집이 된 종목에 여러분들의 숟가락을 얹어가기 위해서 장기 매집주를 받는 겁니다. 그 종목 제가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바로 이 종목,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일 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면 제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 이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확인한 다음에 아, 그때 가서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이런 후회에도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선착순 딱 오백 명이에요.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 자, 여러분들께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